다는 것을. Death from below. 뭔가 이게 스토리가 있나봐요. 오, 이렇게 물속에 숨을 수가 있습니다. 오, 숨을 오래 참을 수가 있군요, 저는. 할아버지 너무 빨라요, 조금만. 아! <laughs> 아니, 갑자기 광각이 더 넓어진 것 같습니다. 어이씨, 뭐야? 오우씨. 오우씨. 하푼. 아니, 할아버지 참치 잡으시나? 왜 이런 걸. 아! 아파! 오! 아, 여기서부터 시작하네? 개꿀! 아, 아. 아, 아. 아! <laughs> 씨, 깜짝 놀랐네. 아니, 안 닿잖아! 안 닿잖아! 오씨, 숨도 오래 참으면 안 돼요? 아! 머리가 내가 키가 너무 커가지고 위로 올라오니까 바로 그냥 뚜까 맞아버리네. 앞으로 좀 더 가야겠다. 갔을 때 좀 더 앞으로 가. 갔을 때 좀 더 앞으로 가. 아! 뒤졌어, 할아버지. 모텔 캘리포니아. 호텔 캘리포니아. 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왜 깜짝이야. 씨, 까마귀였네. 라라라라라라라. 아빠가 어렸을 때 몇 번 들려주시긴 했는데. TV가 이미 검정색으로 링인가요? 여기서 귀신이 나올 건가요? 안에 있대요, 사람이. 어, 뭐야? 뭔가 바뀌었죠, 여기 화면이. 아, 너무 깜짝 놀래키는 게 중간중간 좀 있어가지고 PTSD 오네. 안... 숨어! 코트 행거를 왜 가져가죠? 경보기 꺼! 오! 아, 얘가 여행 갔다 왔나봐요. 새끼람마, 나 빼고 여행을 갔다 와? 나 빼고? 나쁜 놈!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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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Medium rare. 역시 스테이크는 medium rare죠. 저도 medium rare 좋아합니다만. We are closed, get out. 우리 영업 끝났어, 꺼져! 라고 하네요. 그래서 나가지 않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분장을 해버렸습니다. 뭐로? 귀신으로. 아! 씨, 나는 오징어 게임 나가면 일본으로 죽을 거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너무 못하네. 아니 왜? 멈췄잖아. 근데 누가 요리하는 주방장이 싸가지 없이 주방에서 담배를 피래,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넌 맞아야 돼. Hey, Steve. 옥수수 밭에 왔나봐요. Damn, raccoons. Get lost. 라쿤이라고 생각하나봐요. 저는 스크림인데요. 헤헤. 헤헤. 저는 아까 그 할아버지와 다르기 때문에 이 trap에 절대 걸리지 않죠? 이 trap에 절대 걸려버리지 않나 버리죠? 아! 나 너무 불쌍해. 님들은 눈으로 보고만 있지만 나는 직접 하잖아요. 얼마나 무섭게요. 어디 넣을게요? 알아맞혀보세요. 이제 창이 없어졌어요. 뭐야. 오른쪽으로 더 갈 수가 있었네. 아, 몰랐습니다. 숨어! 숨는 거 안 되는데? 아, 여기로 숨어. 아! 아파. 너무 놀라서 심장이 너무 아파. 이제 알아버렸어. 어떻게 하는지 알아버렸다. 아니, 숨으라며. 그래서 숨었잖아. 거기 숨으라 해서 숨었잖아요. 핫! 아니, 숨을 데가 없어. 어떡해. 아! 무빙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보라고요? 아, 알아버렸다. 그냥 뒤에 있으면 숨는 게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아니, 숨으라며! 아니, 숨으라며! 가만히 있으라며! 무빙하지 말라며! 아니, 하지 말라며, 아무것도. 아, 부시에 숨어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요? 그럼 그렇게 디테일하게 말해야지. 아니, 저거 가동하고 나서 아무 말도 돌리지 말라고 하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니까 가만히 있었지. 내가 잘못한 거야? 설명한 사람이 잘못한 거지? 팍. 아니, 이게 뒤에 숨어, 기계 뒤에 숨은 걸 수도 있지. 알잘 딸깍새들 잘했으면 내가 브론즈겠어요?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이제. 삼지창! Following her, don't lose her. 그녀를 놓치지 말래요. 뭘 봐? 새끼 엄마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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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또 페이지에서 벗어나면 안 되나 봐. 무궁화 꽃이가 아! Hello, Sydney. 너는 어제 이를 닦고 자지 않았지. 어? 다 와서 걸음이 느려져 버렸어, 내가. Got you now. 이 바티스타 새끼. Stay out of my way, detective. 내 앞에서 꺼져. You are under arrest. 널 체포한다. I will only warn you once. 내가 한 번만 경고한다. 난 죽었. 난 죽었. 뭐야? 나 이은결이었어, 혹시?
나 이은결이었던 거야? Hate that. 점점 더 대담해진대요. Morning 브리안. 정의. Justice. He likes to kill creatively sadistic. 점점 창의적으로 사람을 죽이고 뭐라 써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다 못 읽었는데. No loose end. 끝. 훔쳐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귀엽네요. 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잖아. 나는 목이 없는 것 같아. 여기가 제 집인가요? 자, 개목줄을 챙기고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약간 애기 같아요, 몸이. 이게 목이 없거든요. 새끼란마. Got the donut, 데이브? 도넛 먹을래, 데이브? 어? 설마 나 그 데이브 말하는 거야? 다이브 더 데이브. 아, 죄송합니다. 네, 질식사 해버렸습니다. 근데 경찰을 죽이는 거는 복수에 없었는데 어떻게 죽여버리게 됐네요? 뭘까요? 도대체 나는 왜 죽이고 있는 걸까요, 사람들을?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여기 왔던 집이잖아. 나 설마 그 한 가정을 몰살 시키고 있는 건 아닐까? 아! 나쁜 것. 고자샷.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왼쪽, 오른쪽, 아래. 진지하게 딱딱딱딱 이번까지 못하면 너 진짜 바보 몽탱이 동맹이 몽탱이 라 해버렸어. 하! Oh shit. I'm sorry, Madison. 미안해, 메디슨. You are the only kind one. 네가 유일하게 착한 친구였는데 why did you have to run? 너 왜 도망가야 했어? 왜 도망갔니? 아니, 도망가서 죽인 거야? What's up, doc? 의사 없앴고요. 호킨스를 죽이래요. 아! The Therapy Clown. Sorry sir, surgeon only. 아, 저는 갈 수가 없대요. 얘를 어떻게 죽이죠? 이 호킨스를? 같이 두뇌를 좀 써볼까요?
어? 수술복을 입고 이제 surgeon인 척해서 수술하는 사람으로 빙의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Hey Larry, new haircut. 새로운 헤어스타일이네요. 그렇다 이 새끼야. 심장 자동 그거 뭐죠? 그겁니다. 200줄 차지! 그거네요. 뚜 스물해. 죽여! 헤헤. 아니 근데 왜 의사를 죽였어야 됐을까요? Metal milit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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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al 뭔데? 뭐야? 뭐 메탈 오토바이 족들, 폭주족들이 가는 펍인가요? 원래 이제 끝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창문으로 들어가요. 항상 저는 창문으로 들어가죠. 왜냐? 헉! 아, 보이지 않아. 무서워. 보이지 않아 아무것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아! Looking for me, asshole. I get him, boys. 네, 네, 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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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얘네는 이렇게 고환을 찔러대냐고, 짜증나게. 아, 왼쪽! 오른쪽! 합! Unless idiot. 이런 비쓸모없는 것들. 쟨 총 들고 오겠죠? 그럼 전 석궁으로? Back off, it wasn't me. 아, 꺼지래요. 몰랐어! 뭐 어떤 TV? 칼은 활을 이겨. 어? 활은 칼을 이겨. Flashbang out!
눈뽕! 하지만 난 이은결이지. He's gone, spread out. 사라졌어! 여기를 나와버렸지롱? 이렇게 명쾌한 소리가 나죠? 띵! 와. 호호, 호호호호, 죽는 줄 알았죠? 저는 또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그래, 이렇게 뒤통수 보고 있으면은 죽여야지. 어디 건물 안에서 담배를 피 싸가지 없는 새끼. 뚱, 뚱. 와우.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뚜두뚜 뚜두뚜. 와하, 이제 넌 필요 없게 됐다. 너의 갈 길을 가거라. 응, 하늘나라? Ghost? 드라이버. 워호! 워호! Don't worry, you're safe here. 안전하니까 괜찮아. 걱정하지 마. 응, 아니야. 도대체 왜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다니는 거죠? Friends shield. <laughs> 이번엔 좀 천천히. 땡이, poor 마틴. 잘가. 불쌍한 마틴. I'm sorry. You must was this an accident? 이건 사고였나?
칼에는 그녀의 그게 있어. Class 스룹? Photo of Madison. Wait a minute. There are most of the victims. 헉! 이 여자의 사진이 있는데 The school burned down a year ago. 그 화재로 다 타버렸대요, 학교가. 근데 학교에 그 용의자들이 다 거기 있대요. This all connected. 아니, 용의자가 아니라 피해자들이. All victims went to West Pine High or had a job there. 웨스트 파인에 뭐 그거래요. 웨스트 하이에 뭐 가거나 뭐 직업을 일을 거기서 하고 있거나. The school burned down a year ago. 몇 년 전에 불에 탔는데요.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고요. 1982년 30일이래요. 6월 30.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6월 30 맞고요. <laughs> Everyone made it out alive. 모두들 죽었는데요. 그러나 하나, the jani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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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 웨이드. 그러니까 하나가 죽지 않았대요. His body was never found. 아, 그의 시신을 찾지 못했대요. 시체인지 몸인지. Could the killer be John Wade? 존 웨이드가 킬러일까요? Out on revenge? 복수를 위해? Does he blame the victims for his death? 그들의 죽음을 비난하는 걸까요? He did seem to like Madison. 그는 메디슨처럼 보였어요. Why did he hate all the others? All the others? 왜 다른 사람들 다 싫었을까요, 그는? School does still exist. 더 이상 학교는 존재하지 않지만 몇 년 동안. I'm going to check it out. 이걸 내가 체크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몇 년 동안 그 학교에 대해서 사건을 건드리지 않았는데요. 6월 30입니다. 1982년 아까 불에 탔다고 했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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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상자에 똥파리 낀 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Did you leave this disgusting gift again, John? 아, 그 역겨운 선물 남긴 거 봤니, 존? 뭐 싸가지 없는 이제 호킨 아저씨 아닙니까, 이 사람? Oh, he's so gross. 아, 역겨워. Stay out of the teacher's lounge, you freak. 아, 여기 주변에서 떨어져. 너 역겨우니까. Go clean the toilet, you idiot. 아, 꺼져, 이 멍청아. 왜 사람들이 다 비난을 하네요? Hey, weirdo. Clean this shit up. 뭐 이거 치워, 이 멍청아. Mornings. 안녕, Mr. Wade. Love your gift. Thank you. 선물 고마워. 이러네요. 얘한테 잘해줬나봐요. 메디슨한테는. Leave that girl alone. 그래서 야, 그 여자한테서 떨어져, 멍충아. 이러네요.
We will be together someday. 언젠간 우리 같이 하게 될 거야. 아, 메디슨을 좋아했나 봐요. 과거를 이제 보고 있어요. 갑자기 불이 났습니다. 마스크 쓰고 있을 땐 귀여웠는데 지금은 약간 좀 그냥 헉? 애들이 불을 질렀나봐, 얘 방에. Dude, you are setting the whole place on fire. 네가 다 불태우고 있잖아. Shitman just wanted to mess with him. 아, 그냥 걔만 괴롭힐 거였는데. Do we help the freak? 야, 걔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누가 걔 상관한다고. 여기서 불이나 나가자. 살려주세요. 누가 나 좀 살려줘. 아, help me. 아무도 살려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로 죽게 된 건가요? Meet your maker. Your maker? 널 그렇게 만든 애들 만든다는 건가요? 만든 애를 만든다는 건가? 부모님을 만든다는 건가? 저를 만든 사람은 부모님인데요. Set the traps. Trap을 설치를 하라는데요. Trap 설치! Trap 설치! 또 trap 설치! 아, 이거 학교네요. <gasps> 나 혼자서 학교에 지금까지 살고 있었던 거야. 나 이제까지 혼자서 계속 학교에 살고 있었던 거야, 거기서. 무슨 일일까요? 제 망치를 들고 해머를 들고 기다리겠습니다. 5 minutes earlier. 5분 전. 웨스트파인 하이. 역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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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This must be where he is. 그럼 분명히 그가 살던 곳이야, 여기는. Made videotapes of his kids, sick bastard. Look like he went through the vent. 저 vent로 갔을 거야. 자기가 죽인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비디오 테이프로 만들어놨어요. 여기 보면은 이게 비디오 테이프들 있죠? 비디오 테이프로 만들어놨대요. 이 잔인한 자식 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I'm coming for you, detective. 내가 너를 위해서 왔어, 이 새끼야! 어이씨, 깜짝이야. 안 죽나요? 근데 저는 알고 보니 귀신일 수도 있어요, 참으로.
아! 기다리고 있었다. 드디어 죽었어. 드디어 죽어버렸어. Where did your investigations leak? I'm sorry to tell you this, Mr. Paul Waski, but the body is gone. 헉, 또 사라졌대요. The body is what now? 어떻게 됐는데 그거 보면 시체는 The Happy Hills Homicide. 진짜로 전 죽은 거였을까요? 영혼이었을까요? 뭐 그런 거네요. 결국은 학폭에 의해서 다니엘 웰딩크 씨가 만들었네요. 학폭에 의해서 아이들한테 결국 복수를 하는 건데, 어? 안 죽었어. 나는 귀신인 건가? 난 귀신인 걸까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이래서 뭐다? 학폭하면 안 된다. 다 뭐다? 다시 돌아온다. 누군가가 와서 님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